269번에 그래프 이렇게 돼 있어. 얘가 y축이랑 만나는 점을 A, 거기에서 x축과 평행하게 가서 이 로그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C, 로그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B, 얘가 x축과 평행하게 가지고 지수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D. 그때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, 이렇게 얘기를 했네. 일단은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이니까 A하고 B의 좌표를 한번 찾아보겠어. A는 Y는 아이고 A는 지수가 지수지. 3에 x 더하기 1승 마이너스 2가 되는 얘 y 좌표니까 y 절편이잖아, 맞지? X에 0 넣으면 y는 3의 1승 마이너스 2라서 1 되겠네. 그럼 우리 A 좌표는 0,1이야. 자, 여기가 y는 1인 곳이야. Y는 1인 곳. 그러면 C의 좌표는 y에 1 넣자. C의 좌표 계산한다. 누구? 1은 로그 2에 x 더하기 1 마이너스 1이야. 넘어가면 2가 되고 2의 제곱은 x 더하기 1이네. x 더하기 1은 4, x는 3이 되니까 C의 좌표는 3,1이 되겠어. 다음 B의 좌표는 이제 이 친구의 y절편이니까 y는 로그 2에 x 더하기 1 마이너스 1이고 x에다가 0을 넣으면 로그 2의 1은 0이제 마이너스 1 되겠네, y가. 그러면 b는 0, 마이너스 1이야. 아, 이 줄은 y가 마이너스 1인 곳이니까 이 친구의 y에 마이너스 1 넣어서 여기다 계산할게. 마이너스 1은 3에 x 플러스 1 마이너스 2 가면 얘가 1 되나? 3의 몇 승이 1이야? 0승이 1이지. x 플러스 1이 0 돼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1. 그럼 b의 좌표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네. 좌표가 다 나왔습니다. 우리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나? 자, 지금 그려놓은 것처럼 여기가 A, B, C, D 해서 삼각형 두 개로 구할 수 있겠네. AC 길이는 3, BD 길이는 1, A에서 B까지 Y 좌표는 A에서 B까지 Y 좌표는 2. 이쪽 삼각형 넓이 얼마? 2. 이쪽 삼각형 넓이 얼마? 3 맞나? 그럼 두 개 더해버리면 사각형 넓이는 5가 되겠네. 이거 1이네. 쏘리.
얘 넓이 1이지? 그러면 4, 넓이는 4가 되겠네.